안녕하세요. 스포츠 전문 분석 채널 김프로입니다. 오늘 KBO는 NC다이노스와 SSG랜더스, 삼성라이온스와 한화이글스, 키움히어로즈와 롯데자이언츠의 경기, 이렇게 세 경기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경기는 NC다이노스와 SSG랜더스의 경기입니다. 먼저 양팀 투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C다이노스의 선발 투수는 송명기 선수입니다. 송명기 선수는 방어율 순위 기록은 없으며 4승 54위, 세이브는 없으며 탈삼진 29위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2승 4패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49이닝을 소화해 주었고 방어율 4.78, WHIP 1.51, WAR 0.19를 기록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다음으로는 SSG랜더스의 선발 투수 김광현 선수입니다. 김광현 선수는 방어율 1위, 다승 4위, 세이브는 없으며 탈삼진 10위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7승 1패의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76이닝을 소화해 주었고 방어율 1.54, WHIP 0.94, WAR 3.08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NC다이노스의 송명기 선수는 이전 한화이글스와의 경기에서 6이닝을 소화하면서 무실점을 기록하는 좋은 피칭 내용을 선보인 바가 있으며 SSG랜더스의 김광현 선수는 이전 롯데자이언츠와의 경기에서 5이닝을 소화하면서 2실점, 2자책점을 기록하면서 다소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준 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양팀 최근 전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C다이노스는 최근 5경기에서 3승 2패를 기록하면서 이전 경기에서는 패배를 기록했으며 SSG랜더스는 최근 5경기에서 3승 2패를 기록하면서 2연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승률은 NC가 40%를 SSG가 65%로 승률은 SSG가 훨씬 우위에 있으며 타율은 NC가 0.247, SSG 0.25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평균 자책점에서는 0.3점의 차이로 SSG가 약간 더 우세하며 양팀 최근 맞대결 전적에서는 3승 1무 1패의 성적으로 NC가 다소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양팀 타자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버리지가 높은 순으로 나열되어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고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NC다이노스의 타자들 기록입니다. NC는 손아섭, 이명기, 박민우, 양의지 선수가 상위 타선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NC다이노스가 다시 타격에 부진에 빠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휴식이 오히려 독이 된 걸까요? 좋은 흐름을 이어가던 NC가 휴식을 취한 뒤에는 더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좋은 타격감이 휴식으로 인해서 오히려 흐름이 끊어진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부진한 모습을 보여줄 땐 항상 타격에서 긴 저조함을 보여주는 NC였는데요. 이런 분위기가 조금은 더 이어지지 않을까 예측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SSG의 타자들 기록입니다. SSG는 추신수, 최지훈, 최정, 한유섬 선수가 상위 타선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NC와는 반대로 SSG는 다시 타격감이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경기 초중반부터 타자들이 화력을 뿜어내면서 많은 안타와 홈런으로 대량 득점을 하면서 여유있게 승리를 챙겨가는 SSG였는데요. 이런 대량 득점으로 선수들을 편하게 교체해주면서 컨디션 조절도 할 수 있는 여유를 보여준 SSG는 이번 경기에서도 다시 한 번 더 타격에 대해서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번 경기는 투수에서부터 양팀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송명기 선수는 긴 이닝을 소화하기도 어려울 뿐더러 위기 대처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선수이며 반면 SSG 김광현 선수는 많은 경험으로 인해서 위기에서도 잘 대처를 하면서 긴 이닝까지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투수입니다. 그리고 타격적인 부분마저도 양팀 너무 많은 차이를 보이고 있으며 이러한 점을 감안한다면 이전 경기처럼 SSG가 다시 한 번 더 타격감을 뽐내며 대량 득점으로 승리를 챙겨오지 않을까 예측합니다. 두 번째 경기는 삼성라이온스와 한화이글스의 경기입니다. 먼저 삼성라이온스의 선발 투수 수아레즈 선수입니다. 수아레즈 선수는 방어율 3위, 다승 28위, 세이브는 없으며 탈삼진 16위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3승 5패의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80.2이닝을 소화해 주었고 방어율 2.34, WHIP 1.17, WAR 2.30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다음으로는 한화이글스의 선발 투수 김민우 선수입니다. 김민우 선수는 방어율 26위, 다승 28위, 세이브는 없으며 탈삼진 23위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3승 5패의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73이닝을 소화해 주었으며 방어율 5.18, WHIP 1.42, WAR 0.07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삼성 라이온스의 수아레즈 선수는 이전 기아타이거즈와의 경기에서 5이닝을 소화하면서 1실점을 기록하는 준수한 투구 내용을 보여준 바가 있으며 한화이글스의 김민우 선수는 이전 NC다이노스와의 경기에서 7이닝을 소화하면서 무실점을 기록하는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준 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양팀 최근 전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라이온스는 최근 5경기에서 1승 4패를 기록하면서 4연패에 빠져있는 상태이며 한화이글스는 최근 5경기에서 1승 4패를 기록하면서 이전 경기에서는 승리를 챙겨왔습니다. 승률은 삼성이 46%를 한화가 34%로 승률은 삼성이 더 우위에 있으며 타율은 삼성이 0.259, 한화가 0.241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평균 자책점에서는 1.1점의 차이로 삼성이 우위에 있으며 양팀 최근 맞대결 전적에서는 3승 2패의 성적으로 삼성이 조금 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양팀 타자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성 라이온스의 타자들 기록입니다. 삼성 라이온스는 김현준, 오선진, 피렐라, 오재일 선수가 상위 타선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삼성의 타격 분위기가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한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이제는 출루를 하기에도 벅차 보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타격감이 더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삼성입니다. 다음으로는 한화이글스의 타자들 기록입니다. 한화이글스는 터크먼, 김태연, 정은원, 이진영 선수가 상위 타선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전 경기에서 승리를 챙겨오기는 했지만 타격적인 부분만을 감안한다면 좋은 타격감을 가지고 있다고 하기에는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나 하위 타선의 부진은 너무 심각한 상태라고 판단이 되며 선구안도 부족하며 타석에서 무기력하게 물러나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고 있는 한화이글스의 타자들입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투수로만 비교를 했을 때에는 삼성 라이온스의 수아레즈 선수가 훨씬 우위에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한화이글스의 김민우 선수는 대부분 3이닝에서 4이닝 사이에 항상 큰 위기를 맞이하는 유형의 투수입니다. 이때에 삼성의 타격이 뒷받침이 되느냐에 따라서 승리가 판가름 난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연패에 빠져있는 삼성이 이번 경기에서만큼은 김민우 선수에 대한 대책을 마련해서 경기를 승리로 이끌어가려 노력하지 않을까 판단이 됩니다. 세 번째 경기는 키움 히어로즈와 롯데자이언츠의 경기입니다. 먼저 키움 히어로즈의 선발 투수는 정찬헌 선수입니다. 정찬헌 선수는 방어율 순위 기록은 없으며 다승 28위 세이브는 없으며 탈삼진 기록 또한 없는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3승 3패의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46.1이닝을 소화해 주었으며 방어율 5.05, WHIP 1.42, WAR 0.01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다음으로는 롯데자이언츠의 선발 투수 김진욱 선수입니다. 김진욱 선수는 방어율 순위 기록은 없으며 다승 54위, 세이브는 없으며 탈삼진 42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2승 2패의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34.2이닝을 소화해 주었으며 방어율 4.67, WHIP 1.27, WAR 0.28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키움 히어로즈의 정찬헌 선수는 이전 기아타이거즈와의 경기에서 3이닝 동안 4실점 4자책점을 기록하는 매우 실망스러운 투구 내용을 보여준 바가 있으며 롯데자이언츠의 김진욱 선수는 이전 SSG와의 경기에서 5이닝을 소화하면서 무실점을 기록하는 좋은 피칭 내용을 선보인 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양팀 최근 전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움 히어로즈는 최근 5경기에서 3승 2패를 기록하면서 이전 경기에서는 아쉬운 패배를 기록했으며 롯데자이언츠는 최근 5경기에서 3승 2패를 기록하면서 퐁당퐁당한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승률은 키움이 60%를 롯데가 46%로 승률은 키움이 더 우위에 있는 걸 보여주고 있으며 타율은 키움이 0.245, 롯데가 0.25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평균 자책점에서는 0.8점의 차이로 키움이 더 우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양팀 최근 맞대결 전적에서는 4승 1패의 성적으로 키움이 롯데에게 매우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양팀 타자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움 히어로즈는 김준완, 이용규, 이정후, 김혜성 선수가 상위 타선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키움이 타격이 들쑥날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의 경기에서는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이전 경기에서는 터무니없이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히려 상위 타선에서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하위 타선 역시도 타석에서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준 키움은 이번 경기에서도 큰 활약을 기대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는 롯데자이언츠의 타자들 기록입니다. 롯데자이언츠는 안치홍, 황성빈, 한동희, 전준우 선수가 상위 타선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경기 초반 안타를 몰아주면서 빅이닝을 만들어내면서 경기를 승리로 이끌 수 있었던 롯데입니다. 다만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이 이후에는 타격적인 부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 바가 없으며 약간은 침체되는 분위기로 흘러가는 부분이 이번 경기에서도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우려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양팀 투수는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오히려 롯데의 김진욱 선수가 과감한 피칭을 하는 투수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키움이 최근 타격감이라면 김진욱 선수의 공을 공략하는 데는 많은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며 정찬헌 선수는 출루 허용률이 높아서 위기를 많이 맞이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이러한 부분을 고려한다면 이닝이 흘러갈수록 경기의 흐름은 롯데 쪽으로 기울어지지 않을까 예측이 됩니다.
조합픽을 직접 받고 싶으신 분이 있다면 영상 하단의 오픈 링크로 직접 문의 주시면 24시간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